안녕하세요. 유나스마일입니다. 오늘은 이거 LON 이거 새로 나와가지고 이거 그래서 이거를 까볼 건데요. 여기서 이게 가장 좋은 건가 봐요. 봐봐요. 봐봐요. 얘 가장 좋은 거. 난 여기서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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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음 또 이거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제가 총 4개를 갖고 싶어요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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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랑. 그럼 뜯어볼게요. 가장 좋은 거, 안 좋은 거 나올 것 같은데. 10, 12개가 있네요. 12개. 뜯는 손이 여기 있어요. 망했다. 왜 하필 너가 나오냐? 헐. 아! 저리가! 안 돼! 뭐 나왔냐, 너 이거 뭐야? 왕관 썼대. 오, 왕관 썼어. 좀 좋아, 좋아. 4 나왔어요, 4. 이렇게 이거 뜯어볼게요. 어? 뭐야? 이게 뭐야? 오! 이거 나왔는데 똑같아요. 오, 이거 하트예요, 하트, 하트. 안 뜯어지게. 핑크색 하트와 흰색 하트가 있어요. 앞면, 뒷면. 먹어볼까? 냄새 좋아요. 그냥 딸기 맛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안녕. 다음 시간에 봐요.